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으로 어, 쉽게 단정하고 쉽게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것은 매우, 매우 위험한 생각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쌤입니다. 자, 오늘은 사람과 사람 간에 있는 그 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쌤입니다. 어, 인간관계를 맺을 때 우리가 넘지 말아야 될 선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 선이라는 것은 가족 간에도 선이 있고요. 또 직장생활 할 때 상사와 와의 관계에서도 선이 존재하고, 또 옆에 있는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선이 존재합니다. 또 친구와 친구 사이에도 선이 존재하죠. 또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학부모와의 관계에서도 어, 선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우리 인간관계를 맺을 때는 선이라는 것을 항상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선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서로 서, 서로에게 아, 어느 정도 용인되어지고 그 선을 지키는 선에서 서로 간에 아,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동양에서는 이 선을 보통 예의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 뭐 서양에서도 매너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어, 보통 뭐 심리적인 안정감의 거리는 어, 나와 타인 간에 물리적으로 일 미터 안쪽 요 정도 침범하지 않게 되면은 요거는 사적인 거리가 유지가 된다라고 어, 통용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내 나로부터 일 미터 안쪽에 들어와도 괜찮은 사람들은 정말로 나하고 친한 관계라고 볼 수 있죠. 보통 우리 뭐 부부가, 부부라든지 아니면 가족, 또 친한 친구와의 관계는 당연히 그런 이제 일 미터 이내에 접근이 가능한 것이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가급적이면 그 거리를 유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찍이 어, 철학자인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어떤 이런 고립성과 또 상대방에 대한 일체성 이런 것을 가지고 어, 고슴도치의 우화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철학을 조금 관심이 있게 어, 철학을 좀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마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쇼펜하우어의 그 고슴도치 딜레마를 좀 보면, 어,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이 이제 아, 추우니까 이제 몸을 맞대고 자는 것이 아, 당연히 체온 유지에 도움이 돼서 서로 이제 가까이 다가오죠. 하지만 서로의 그, 아, 가시, 그 가시 때문에 아, 가까이 다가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찔리고 다시 멀어지고 찔리고 멀어지고를 반복하다가 결국, 어, 적당한 거리 선에서 어, 겨울을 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이제 프로이드가 본인의 이제 저서에서, 어, 글을 인용할 때 쇼펜하우어의 이 우화의 예를 들면서 이것을 이제, 어, 저서에 썼기 때문에 심리학에서는 이제 쇼펜하우어의 고슴도치 딜레마라고 하는 작은 하나의 이제 학설이 이제 정립이 되었다고 보는 거죠. Hedgehog's dilemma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읽다 보면은 정말로 그 가슴에 와닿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또는 직장에서 생활하면서 동료 또는, 어, 우리 그 상급자라든지 또는 우리 하급자라든지 여러 가지 관계를 맺는 가운데에서 어, 나는 이 정도까지는 상대방이 이해해 줄 줄 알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막상 시간이 흘러보면 전혀 그렇지 않았던 부분도 존재하고, 또, 어, 나는 선을 지킨다고 해서 이 정도까지 해줬는데 오히려 그쪽에서는 그것을 더 서운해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은 항상 우리가 어, 정답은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하나의 딜레마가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내가 다른 사람의 생각과 당연히 똑같이 된다는 것은 이건 좀, 음, 벌어지기가 어려운 일이죠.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도 서로의 생각이 같기는 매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그 결혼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서로 너무 비슷하고 너무 생각이 똑같아서 어, 너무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 생활을 하고 십 년, 이십 년 지났더니 어, 이제 뭐 타인처럼 정말 생각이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뭐 이런 경우도 <laughs> 많이 있고요. 또 친구들 가운데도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어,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거치면서 정말 세상에는 어, 다시 없는 나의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어, 성인이 돼서 사회에서 다시 만나니 가치관도 너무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너무 다르게 돼서 거리를 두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뭐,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시로 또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계속적으로 그런 것이 맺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선을 넘지 않는 인간관계가 중요한 것은 내가 소중한 만큼 다른 사람의 자유도 소중하다라는 것을 전제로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어, 다른 사람의 선을 넘지 않는 훈련을 하는 것은 어린 아이일 때부터 우리가 좀 심어줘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은 보면 대부분 아주 자기중심적으로 사고를 하죠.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아동 심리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이들 중에 이제 엄마가 어, 어, 다칠까봐 걱정하고 아빠가 다칠까봐 걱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럴 때 보면은 아, 이 아이가 효성이 아주 지극하구나, 엄마 아빠를 생각하는 마음이 아주 지극하구나 라고 겉으로는 생각하기 쉬우나 그 아이의 내면을 살펴보면 엄마 아빠가 어, 부재할 때 거기에 대해서 본인의 어, 존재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결국은 어, 부모를 걱정할 수밖에 없는 아, 사고 기제를 가지고 있다고 어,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나 자신을 위해서 부모를 걱정해주는, 아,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결국 내 중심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또 당연한 일이고, 당연히 이런 것은 그 사람의 삶이기 때문에, 어, 주위에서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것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가는 사회에서, 어, 누구나 각자, 어, 자기의 의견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고, 또 동시에 그 의견에 대해서 충분히, 어, 자유롭게 비판할 수 있는 것도 저도, 어, 동의합니다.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부분을.
하지만 어, 어떤 생각이나 어떤 사상에 대해서 어, 다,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으로 어, 쉽게 단정하고 쉽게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것은 매우, 매우 위험한 생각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어, 사람과 사람 간의 그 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어, 저도 문득 생각을 하면서 제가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했던 말과 행동도 있을 거고요. 또 동시에 다른 사람이 했던 행동과 말로 인해서 저 또한 상처를 받은 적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고슴도치의 딜레마의 예처럼 우리가 서로 간에 좀 거리를 좀 지키고 지켜야 될 부분들을 지키는 그런 인간관계를 맺으면 한층 더 우리가 사는 인간 사회가 좀 더 부드럽게 유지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벌써 여름입니다. 어, 봄이 시작한 지가 얼마 된 것 같지 않은데 벌써 이제 한 여름이 다가오고 있고요. 올여름은 또 무척 더울 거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람과 사람 간에 어, 선을 넘지 않고 내가 지켜야 될 것은 지키고 다른 사람을 지켜주어야 할 부분은 지켜주면서 인간관계를 맺게 된다면 어, 무더운 여름도 그렇게 덥지 않게 잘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까 수많은 또 어, 이른 피서객들이 어, 바닷가며 휴양지로 많이 놀러 갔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는 또 거기에 따른 또 크고 작은 사고들이 벌어지는데, 아, 그 부분도 우리가 선을 넘지 않는 인간관계를 좀 생각하면서 좀 어, 대처를 하면은 크고 작은 사고들이 조금 아, 잦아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 제 영상이 불편하신 분들은 네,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